안녕하세요. 수포자 벗어나기 입시수학 제삼십구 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입시수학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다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결론을 마지막에 내리는 방법인 귀납법이 어떤 것인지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귀납법이 뭔지 알아볼까요? 귀납법. 무슨 말인지 짐작하기 참 힘들죠? 이 귀납법을 알려면 연역법이란 말을 알면 생각하기가 좀 쉽습니다. 연역법. 아니, 이 말도 아주 어렵죠. 철학에서 이런 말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렵습니다. 그래도 한번 따져보죠. 이것들은 서로 상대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잘 비교하면 귀납법이 뭔지 그 정체를 파악하는 것이 좀 나을 겁니다. 자, 귀는 돌아갈 귀자입니다. 돌아가다라는 뜻이고, 납은 받아들이다라는 뜻입니다. 이야기를 한참 하다가 마침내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걸 아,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 이런 뜻이랍니다. 좀 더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결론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귀납법은 결론을 마지막에 내리는 방법입니다. 연역법은 결론부터 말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귀납법과 연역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결론을 말하게 되는 그런 방법이 귀납법입니다. 귀납에서 납은 받아들인다는 뜻인데 납득이란 단어가 있죠. 납득, 납득하다. 바로 그 납자가 바로 이 납자하고 같습니다. 이해해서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 그런 뜻이죠. 자, 귀납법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한편의 글을 쓸 때를 생각해서 비교해보죠. 귀납법은 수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수많은 사례들을 늘어놓다가 이 이야기들을 다 보고 아, 그래서 이렇다 하는 주제를 맨 마지막에 적습니다. 연역법은 주제를 먼저 제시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 이야기가 이러니까 이런 게 따라 나오고 저런 게 따라 나오고 이런 것도 따라 나오고 이런 것도 따라 나온다. 이렇게 이 주제에 딸린 이야기를 하나씩 뽑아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이 귀납법의 방법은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다루었던 경험론이라는 겁니다. 이 경험론은 과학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과학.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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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사례들을 놓고 나중에 그 사례들을 모아놓고 보니까 이러한 주제가 있더라. 이렇게 말하는 게 과학이죠. 연역법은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거기 대가인데 좌표 평면을 만든 사람이죠. 이 사람은 합리론의 대가입니다. 바로 연역법은 합리론입니다. 이것은 수학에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선분 세 개를 가지고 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해놓고 그 중에 둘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고 세 개가 같으면 정삼각형이다. 그리고 직각이 하나 들어있으면 직각삼각형이고 이러면서 이야기를 계속 뽑아낼 수 있죠. 이러한 방식이 연역법입니다. 그래서 보통 수학에서는 늘 연역법을 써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단원에서 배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건 대체 뭔가? 귀납법은 과학에 쓴다면서요. 이렇게 되죠. 수학적 귀납법은 이 단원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수학에서 배운 많은 방법은 연역법이었습니다. 이 단원에서만 귀납법을 써서 이야기하겠다. 수학책에서 귀납법을 쓰는 유일한 단원이 여기다. 뭐 그런 뜻으로 수학적 귀납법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뭘까요? 먼저 특정한 한 항, 즉 첫째 항 에이 원의 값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웃하는 두 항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식을 알려줍니다. 이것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입니다. 이렇게 하면 수열을 한 항, 두 항 차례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에이 원은 일, 그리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이와 같다. 이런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다섯 번째 항인 에이 파이브를 알아낼 수 있을까요? 있죠. n에 일을 넣으면 에이 이는 에이 일 더하기 이와 같다. n에 또 이를 넣으면 에이 삼은 에이 이 더하기 이와 같다. 이렇게 해서 에이 이를 알아내고 그 다음에 에이 삼을 알아내고 에이 사를 알아내고 그 다음에 에이 오를 알아낼 수 있죠.
이렇게만 해도 우리는 이 수열에 있는 모든 항을 다 알아낼 수 있습니까? 있죠. 그러니까 이 수열은 제대로 정의가 된 겁니까? 정의가 된 거죠. 우리는 이것만으로 이 수열에 있는 모든 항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열에 관해 다 알려준 겁니다. 이 방법이 바로 특정한 한 항의 값을 딱 알려주고 앞의 항과 뒤의 항의 관계를 알려준 거죠. 이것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입니다. 에이 칠백이십오, 에이 삼백오십 이런 걸 알려면 이 방법으로 하면 상당히 불편하고 귀찮죠. 그렇긴 하지만 이대로 하면 알아낼 수는 있는 겁니다. 그럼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했다면 연역적 정의라는 건 대체 있는가? 이런 생각도 들겠죠. 있습니다. 그냥 일반항을 말하는 겁니다. 이 등차 수열은 일반항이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공차가 이고 첫 번째 항이 일이죠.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식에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이 식이 나오죠. 자, n이 일일 때 첫 번째 항은 일이죠. n이 이일 때 두 번째 항은 삼이죠. n이 삼일 때 세 번째 항은 오죠. 그럼 다섯 번째 항 바로 구할 수 있나요? n에 오만 넣으면 되죠. 이, 오, 십. 십 빼기 일은 구. 되죠. 삼백오십 번째 항, 에이 삼백오십도 바로 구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n에 삼백오십 넣으면 되죠. 이 곱하기 삼백오십은 칠백. 칠백 빼기 일은 육백구십구네요. 우리가 원하는 항을 일반항 공식에 집어넣으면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연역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반항은 연역적인 것. 자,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수학적 귀납법은 자연수 n에 대한 명제 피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다음 두 가지를 보이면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n은 일일 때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는 걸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n은 k일 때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그 다음 수인 k 플러스 일일 때도 명제 피엔이 성립한다는 걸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n이 이일 때도 명제 피엔이 성립하게 되고 n이 삼일 때도 명제 피엔이 성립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n의 값이 얼마여도 명제 피엔은 성립한다는 걸 다 이야기하게 된 거죠. 위의 수열의 귀납적 정의와 방식이 거의 같죠. 이것이 바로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특정한 한 경우에 이 명제가 성립한다는 걸 보이고 어떤 한 상황에서 이 명제가 성립한다면 그 다음 상황에서도 성립한다. 이것을 증명해내면 모든 상황에서 그 명제가 성립한다는 걸 다 이야기한 게 되는 거죠. 이것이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자, 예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아주 간단한 등차 수열이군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의 합은 n제곱과 같다. 아주 간단한 등차 수열의 합에 관한 이야기군요. 자, 이 등식을 일이라고 둡시다. 그럼 첫 번째 경우 n이 일일 때 n에 일을 넣으면 바로 일반항이 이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좌변이 일이 되죠. 삼까지 나올 수도 없습니다. n이 일일 때는. 우변은 우변도 일이네요. 일의 제곱. 좌변도 일이고 우변도 일이므로 등식 일은 성립한다고 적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n은 k일 때 등식 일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일 때 이 등식 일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럼 n 자리에 k를 넣으면 되겠군요. 이 식을 이라고 두겠습니다. 이때 이 등식의 양변에 k 플러스 한 번째인 n에 k 플러스 일을 넣으면 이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일이죠. 이 케이 플러스 일을 이 번식의 양변에 더해줍니다. 일 항부터 k항까지의 합의 꼴이었던 것이 일 항부터 k 플러스 일 항까지의 합의 꼴로 바뀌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변에 k, k제곱에다가 이 케이 플러스 일을 더한 이것은 k 플러스 일의 완전제곱이 되죠. 이렇게 되죠. 아, 그럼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된 셈이군요.
일 항부터 k 플러스 일 항까지의 합이.
바로 이 식을 보면 n이 k일 때 성립했던 이 식이 양변에 똑같은 이 케이 플러스 일을 더해도 똑같은 식으로 일, 일 항부터 k 플러스 일 항까지 합이 k 플러스 일의 제곱과 같게 되었으니까 역시 등식 일이 n이 k 플러스 일인 상황에서도 성립한다는 걸 보여준 거죠. 바로 위의 일, 이에서 등식 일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적어놓은 이 과정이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적혔죠. 여기에 적힌 말들에 여러분이 어떤 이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까? 없다면 깔끔하게 증명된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서술형 평가에서 실제 증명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바로 이런 식으로 적어야겠죠. 논리적으로 정확하면서 앞뒤 말 하나하나도 딱 들어맞도록 깔끔하게 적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게 되지 않습니다. 자, 교과서의 증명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려고 먼저 시도를 해보세요. 그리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몇 문제를 스스로 풀어내면 이렇게 깔끔하지 않더라도 풀어낸다면 신이 날 겁니다. 그런데 이 수학적 귀납법 증명 문제를 혼자 힘으로 완벽히 풀어내지 못했다고 낙담하지는 마세요. 교과서나 문제집마다 다 거의 비슷한 문제들이 실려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과정을 익히게 하려는 뜻이 있을 겁니다. 그냥 낯선 문제를 증명하라고 하면 선생님들도 이렇게 깔끔하게 증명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과서에 적혀있는 이 문제들, 교과서 본문, 예제, 문제풀이에 있는 모범 답안을 천천히 따지면서 따라서 써보세요. 여러분이 잘 못 풀었을 경우에는. 잘 풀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교과서만큼 깔끔하게 적지는 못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과서 본문, 예제, 문제풀이에 있는 모범 답안을 천천히 따지면서 따라서 써보세요. 그러면 학교 서술형 문제를 잘 칠 수 있습니다. 만족스럽겠죠? 또 그 과정이 익숙해지면 이 수학적 귀납법 증명 과정에 중간에 칸을 비우고 이렇게 여기를 비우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두고 그 안에 들어갈 식을 고르는 모의고사 문제나 수능 문제들이 많이 나온 걸 본 적이 있죠. 바로 그런 모의고사 수능 문제풀이 실력도 올라갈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열심히 반복해서 여러분의 실력을 높이세요. 어떻습니까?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잘 알겠습니까? 그리고 결론을 마지막에 내리는 방법인 수학적 귀납법도 잘 알겠습니까? 오늘 배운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여러 문제를 많이 풀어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내신 성적과 수능 성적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제사십 회 방송에서는 함수의 극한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극한의 뜻이 뭘까요?